무릎 부상에도 불구하고 출전을 강행한 24세의 홈런왕은 건재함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했는데요. 이에 대해 김경문 감독은 그를 팀의 4번 타자로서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안 될 때는 누구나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는데 묵묵하게 이겨내더라. 노시환 선수는 타고난 하드웨어가 매우 매력적인데요. 고등학교 시절에는 가끔 투수로도 활약할 정도로 강력한 어깨를 소유하고 있으며 프로에서도 2020년 6월 5일 NC 다이노스와의 시즌 4차전에서 9회 초에 임시 투수로 등판해 최고 구속 145km의 강속구를 던진 적이 있습니다. 그의 우람한 체격에도 불구하고 발이 빠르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유격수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력을 제외한 그의 모든 운동 능력은 KBO 리그 소속 야구 선수 중 최상위권에 속하며 주력 역시 평균 수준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타석에서의 파워는 대단히 뛰어나 패스트볼을 쪼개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노시환 선수는 강력한 파워에도 불구하고 선구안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아마추어 시절부터 선구안이 좋기로 평가받아 자신의 스트라이크 존을 확실히 형성할 줄 아는 정은원, 변우혁과 달리 노시환은 볼넷을 얻기보다는 안타를 치려는 마음가짐으로 다양한 종류의 공에 배트를 가져다 대는 bad ball hitter의 성향을 보여왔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타격 스타일은 그의 공격적인 접근 방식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선구안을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시환 선수의 선구안은 2021 시즌부터 개선되기 시작하면서 예전에 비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체중 감량을 통한 중심 이동의 이점과 타격 폼을 앞으로 가져가 수정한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2023 시즌에는 채은성 선수가 팀에 합류하면서 노시환은 집중 견제 대상에서 벗어나 이점을 누렸고 그 결과 30홈런과 타점에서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1위를 달성하며 리그 최고의 타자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그의 하드히트는 리그 1위를 기록했으며 타구 방향도 좌중우를 가리지 않고 고르게 배분했는데요. 과거 리그 최고의 홈런 타자였던 박병호의 트레이드마크인 티라노 스윙도 가끔 보여주며 파워가 한 단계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컨택 능력 역시 향상되어 타율이 2할 9푼 8리에 이르러 2023 시즌을 매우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기도 했는데요. 한편 2024 시즌 노시환은 지난 26일과 27일 이틀 연속으로 홈런을 쳐내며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26일 경기에서는 두산의 선발 투수 라울 알칸타라가 던진 시속 152km의 몸쪽 낮은 직구를 완벽하게 걷어올려 전광판 왼쪽으로 145m의 비거리를 자랑하는 괴력의 장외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 홈런은 노시환의 타격 기술과 파워를 여실히 보여주는 멋진 장면이었는데요. 노시환은 볼이 매우 빨랐기 때문에 앞에서 치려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맞힐 때는 손에 맞는 감각이 없는데 이번에도 그런 느낌이 살짝 있었습니다. 알칸타라의 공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 반발력으로 홈런이 나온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에서는 상대 투수의 빠른 공을 이용한 기술적인 접근과 타구에 대한 만족감이 엿보였는데요. 노시환은 지난 8일 NC전 이후 18일 만에 그리고 15경기 만에 홈런을 다시 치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멈춰있던 그의 홈런 시계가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요. 특히 27일에는 두산의 최준호를 상대로 비거리 130m의 투런 홈런을 성공시켜 시즌 18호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 홈런은 그가 다시 홈런 페이스를 찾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는데요. 연이틀 홈런을 친 비결에 대해 노시환은 시즌 초반에 감이 좋지 않았습니다. 타석에서는 생각을 비우려고 노력했지만 오히려 생각이 많아져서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공을 제대로 확인하고 치는 대신에 히팅 포인트가 점점 뒤로 가면서 타이밍이 늦어졌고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최대한 앞에서 치자는 단 하나의 생각만 가지고 타석에 들어섰는데 그것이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점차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는 그의 타격에 대한 접근 방식이 변화하면서 좋은 성과를 얻기 시작했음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찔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지난 12일 잠실에서 열린 두산과의 경기에서 1회에 파울 타구가 무릎을 강타했습니다. 한동안 심한 고통을 호소했지만 노시환은 끝까지 경기를 소화하며 투지를 보여주었는데요. 노시환은 부상에 대해 무릎 상태는 좋지 않았지만 중간에 빠지는 것이 싫었습니다. 참고 계속 경기에 나가면서 며칠이 지나자 괜찮아졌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또한 전 경기 출전하는 것이 목표이며 수비 이닝도 가능한 많이 소화하고 싶습니다. 젊은 나이와 건재함을 보여주고 싶었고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없습니다. 게다가 중간에 빠지면 팀 분위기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가능한 경기를 계속 뛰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노시환 선수의 고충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는데요. 노시환 선수가 표시를 내지 않고 있지만 야구 선수가 기대하는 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을 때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그가 묵묵히 이러한 상황을 견디어내다가 홈런이 나오면서 좀 더 편안해졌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15경기 만에 홈런이 터진 날 김경문 감독은 경기 전 배팅 케이지 뒤에서 노시환 선수에게 이제 하나 나올 때 됐잖아라며 홈런이 곧 나올 것을 예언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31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홈런왕 타이틀을 차지한 노시환은 올 시즌에도 꾸준히 4번 타자로 출전하며 타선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비록 잠시 주춤하는 시기도 있었지만 김경문 감독은 한화의 4번 타자는 노시환이라며 그에 대한 변함없는 믿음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노시환은 김경문 감독의 굳건한 믿음에 책임감을 가지고 답했습니다. 그는 타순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지 않지만 감독님께서 심지어 힘든 상황에서도 저를 믿어주시고 격려해주시기 때문에 더욱 책임감을 가지려고 합니다. 팀의 4번 타자로서 매 경기 책임감을 가지고 임해야 할 것 같다고 각오를 새롭게 다졌다고 말했습니다. 24세 홈런왕의 패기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노시환 선수를 한화 팬들은 더욱 응원하고 주목하게 되는데요. 팀의 승리를 위해서 헌신하는 노시환 선수가 올 시즌에도 홈런왕을 차지할 수 있는 멋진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